세미나 안내도 좀 해드리겠습니다. 10월 4일 수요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2시부터입니다. 부디의 미래가치 투자연구소 강남구청역 인근에 있는 곳에서 진행을 하는데요. 예약은 필수입니다. 이번 주제는 뭘까요? 어떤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의 이제 가장 기본 원칙들, 그리고 지금 역세권 개발을 왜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지.
네. 네.
투자는 상당히 여러 가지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가느냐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지금 여러 가지 개발 방향이 있지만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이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것이 역세권 개발입니다. 그 역세권 개발이 이제 더 이상은 이제는 지정되기가 어려운 지금 그런 상황으로 지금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역세권을 진행하고 있는 지역들을 우리가 어떻게 빠른 시간 내에 접근을 해서 들어가야 될지, 이런 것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재개발에 대한 오해, 재개발에 대한 그런 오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대지지분을 몇 평 이상 가지고 있지 않으면 현금 청산이 된다더라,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현금 청산이라는 게 과연 정말 되는 건지, 하여간 여러 가지 그런 재개발에 대한 엑기스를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투자할 때 유용한, 오직 투자에 관해서 유용한 그런 엑기스, 그런 것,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많이 오시면은 아마 이 추석 이후 지금 시장이 정말 많이 달라질 겁니다.
네.
이 달라진 시장을 우리가 먼저 선점해야 된다는 거, 이런 것을 꼭 아시고 남보다 한 걸음 먼저 가는 그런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10월 4일 수요일 같은 경우는 하반기 부동산 핵심 투자처 공개라는 주제고요. 또 10월 11일 수요일 오후 2시에도 세미나가 있습니다. 이때 주제는 재개발 역세권 투자 1순위 공개입니다. 그러니까 하반기 부동산 시장 전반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10월 4일, 그리고 특히나 재개발, 역세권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10월 11일에 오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전반적으로 부동산에 대한 세미나는 계속해서 이루어지니까 편하신 시간에 오셔도 신청을 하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수시로 상담 신청을 하실 수 있잖아요.
네. 1대1 상담은 언제든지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들 궁금하신 것들, 정말 내가 급히 좀 알아봐야 되겠다고 하는 것들, 언제든지 오십시오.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이후에 부동산 시장, 하반기 부동산 시장이라든지 아니면 내년 준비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 항상 투자라는 거는 우리가 미래를 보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먼 먼 미래가 아니고요. 바로 눈앞에 얼마 안 있으면 도달할 수 있는 이런 미래를 보고 우리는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빠른 시간에 최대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전화 통해서 세미나 그리고 1대1 수시 상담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